요즘 해외에서 또 요렇게 깍두기같이 생긴 철판 아이스크림이 유행이라길래 해먹어봤는데 여러분들이 놀리기 전에 미리 말할게요. 저 이 사진 가져가서 머리 했는데 아무튼 잘 안 됐어요. 얼굴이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쿠팡에서 이 아이스크림 철판을 하나 장만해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. 아, 보이는 김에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. 이게 가정용이어서 작긴 한데 나름 그 대패 아이스크림은 잘 되더라고요. 아이스크림을 그래서 뭘로 만들 거냐? 요거트에 파파야 시럽을 섞어서 일단 레몬 토핑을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레몬 zest도 갈아 넣었어요. 어, 저 지금 되게 철판 아이스크림 전문가 같지 않아요? 근데 철판이 확실히 차가워서 그런지 애들이 점점 파래지더라고요. 왜 인간도 그러잖아요. 사실 아까 색소 넣었어요. 오, 밑부분이 살짝씩 얼고 있네. 아이스크림을 평평하게 펴는데 왠지 절대 먹어서는 안 될 무언가를 다루는 기분이에요. 어쩌겠어요. 제 손이 만든 이상 제 입이 책임져야겠죠? 성격이 급한 저는 냉동실에 잠깐 넣어서 굳힌 다음 드디어 썰어주는데 아, 요게 써는 맛이 있네 또. 대망의 시식시간. 입에 넣고 삼 초까지는 되게 맛있어. 근데 사 초부터 겁나 셔! 근데 잠깐만, 이렇게 맛있는 것도 나만 먹을 수가 없지.
자, 선착순 한 분.
가위바위보!
아! 떨어졌다!
방어 한 방에?
만든 보람이 있다.